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봄동나물입니다. 봄동나물은 칼로 썰지 마시고요, 이렇게 찢어주세요. 그래야 얌전하고 고급스럽거든요. 이렇게 다 찢어놨고요. 데치기 전에 도마를 다 써버리려고요. 대파 조금만 쓸 거고요. 마늘 너무 많아요. 하나 반만 쓸 거예요. 마늘이 너무 커서. 그 다음에 붉은 고추 좀 알량해요, 얘가. 그래서 붉은색도 아니고 그래도 아까우니까 써야죠. 채 썰어서 고명으로 쓰려고요. 자, 썰어볼게요. 대파는 쫑쫑쫑쫑 최대한 여러 갈래 내셔서 썰어주세요. 어우, 칼 무서워요. 너무 잘 들어갔고. 여러분, 살림 잘하시는 분들 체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. 살림 잘하는 분들은 칼이 안 들면 못 견뎌요. 그래서 살림 안 하고 관심 없는 분들은 칼이 좋거나 말거나 무디거나 말거나 그냥 이거는 그냥 써는 게 아니라 막 찢어요, 막 칼로. <laughs> 그러거나 말거나 관심 없는데요. 요리 잘하시는 분들은요, 칼이 안 들면 짜증납니다. 우리 짱구 이모님 공감하시죠? 요리 잘한다는 증거예요. 자, 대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오늘은 채로 썰 거예요. 칼 잘 들어서 무서워 갖고요. 제가 그냥 초보자 같이 지금 썰고 있어요. 잘난 척 해갖고 손 비는 것보다 나아요. 그죠? 잘난 척은 금물이에요, 매사에. <laughs> 아우, 손 비거나 이러면 되게 오래가고 불편해요. 저도 엄청 잘 다치거든요. 굉장히 조심하는데도 심심하면 다쳐요. 주방에 복병들이 많답니다. 정말 조심하세요. 마늘 그냥 두 개 다 쓸게요. 맛있으므로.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 여러분, 재빨리 봄동 넣어주세요.
이것도 그냥 생으로도 먹잖아요. 쌈으로도 먹고. 그러니까 색깔 이쁘게 너무 데치지 마세요. 됐어요. 그냥 살짝 아작아작 해야 맛있어요. 불도 꺼주시고요. 이것도 한 번만 헹굴게요. 오늘 봄동 별로 크지 않은 거 한 포기 했어요. 한 포기. 마늘 아까 찧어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. 대파 넣어주시고요. 까나리 좀 넣어주시고요. 맛선생은 호불호가 없어요. 소고기 맛선생도 괜찮고 꽃게 그려진 100% 천연도 괜찮고 다 좋습니다. 참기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참깨 부셔 놓으시고. 자,
갈지 않고 부셔요?
갈아도 되고 부셔도 되고 시비하지 마세요. 말꼬리 잡지 마세요. 어쨌든 꼬투리를 잡아갖고 나를 약 올리려고. 우리 신랑 완전 개구장이에요. 장난 아니에요. 코미디언이에요 완전. 옛날에는요, 젊었을 때는 완전 코미디언보다 더 코미디언이었거든요. 늙어갖고 그것도 많이 없어졌고요. 저는 그게 싫었어요. 빨리 기침해요. 참지 말고 요리하다 우리 신랑 기침도 못하네. 참깨 한 테이블 정도 갈아서 넣어주시고요. 근데 제가 싫어가지고 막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. 좀 지나치는 게 있었어요. 근데 늙으니까 코미디도 안 하대요. <laughs> 어쩔 땐 좀 안쓰러워요. <laughs> 코미디도 쏙 들어갔어요. 맛있는데 짜다. 욕먹겠다 우리 신랑한테. 미나리가 좀 싱거웠거든요. 그래서 이건 조금 더 넣었더니 짜네. 자,
맛선생이요? 구시대.
욕하지 말고 그냥.
네?
어?
맛선생이 구시대.
맛선생.
근데 어째 많아 보이더라고.
아니 너무 저기 미나리가 싱거워서 좀 짜지.
아우,
할 수 없어. 그냥 조금씩 아껴 먹어요. <laughs>
밥하고 조금씩 먹어도 돼.
야, 마지막에 고추 이쁘다. 고추 해놓으니까. 고추도 좀 정성껏 썰어주세요. 막 굵직굵직 썰면 안 이뻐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게 얇게. 자, 이제 먹어봤으니까 세팅할게요. 네, 맛있는 봄동나물 좀 짜지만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